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왕이 꿈을 꿨었는데 그냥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시로 열어주셨던 꿈이었습니다. 분명히 꿈이었고 또 분명히 특별한 것을 체험하였는데 해석을 할 수가 없었어요. 해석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번뇌했었었죠. 지혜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들에게 이 꿈과 꿈에 대한 해석을 가르쳐달라고 요구하지만 아무도 가르쳐주지 못했습니다. 인간을 번뇌에서부터 자유케 해주지 못하고 또 궁극적인 인생의 그 질문에 대해서 해석을 주지 못하는 지식은 쓸데없는 지식이죠. 거짓된 것들입니다. 왕이 분노하여서 이 모든 지혜자들을 잡아 죽여버리라 했었을 바로 그때에 바벨론의 언어와 지식 학문을 배우고 있었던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도 함께 죽을 수밖에 없었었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이 꿈과 또 해석에 대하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 친구들이 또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셨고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그 은밀한 일에 대해서 저에게 보여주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이 보았었던 그 꿈이 무엇이었고 그 꿈에 대한 해석은 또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이십칠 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왕이 보았었던 꿈 그리고 그 꿈에 대한 해석, 이것은 지혜자, 술사, 박수, 점쟁이, 곧 세상의 지식과 지혜, 또 귀신의 점괘, 이런 것들은 도무지 알 수 없는 것들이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예, 이십팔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왜 그들이 알 수 없느냐? 그들도 지혜, 지혜자들인데 왜 알 수가 없느냐? 이는 은밀한 것이기 때문이죠. 세상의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는 자들, 귀신의 힘을 의지하는 자들, 그들에게는 감춰진 영원히 알 수 없는 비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꿈과 그 꿈의 해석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으로부터만 받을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강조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꿈은 도대체 뭔가, 왕이 보았었던 그 꿈이 도대체 뭔가 보니 왕이 본 것은 후일에 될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후일에 될 일, 이십구 절에서 보니까는 장래일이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왕이 망상이 아니었었던 거예요. 또는 왕 안에 그냥 바라는 헛된 어, 그런 바람, 네, 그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께서 앞으로 장래에 하실 일들에 대해서 지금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음, 음, 이십팔 절 마지막에 보면은요, 왕의 꾸었던 꿈, 그 꿈을 환상이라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환상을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근데 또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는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그리고 마음에 생각했었던 것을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왕이 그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보았었던 것이 무엇인지 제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았었는지 제가 그림을 통해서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큰 신상을 보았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해주고 있는데, 예, 머리를 보니까는 순금으로 되어져 있고, 그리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어져 있고, 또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만들어져 있고, 또 종아리는 쇠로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발과 아, 발의 한 부분은 쇠로 또 다른 한 부분들은 진흙으로 그렇게 섞여 있는 것을 왕이 보셨나이다. 분명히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삼십육 절부터 사십오 절까지는 그렇다면 이 꿈은 도대체 뭐냐, 이 꿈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도 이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꿈에 대한 해석 그리고 역사적인 적용을 함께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머리, 순금으로 된 머리에 대해서는 다니엘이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데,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예, 머리, 순금으로 된 머리, 그것은 바로 바벨론 왕을 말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거 이후에 지금보다 조금 못한 또 다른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말하고 있는데 메데 바사 나라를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됐다 말하는데 또 그거보다도 또 다른 못한 그 나라가 그 뒤를 이어 세워질 것이다 라는 해석인데 이는 헬라 그리스를 말하고요. 그리고 종아리로 된, 아니 쇠로 된 종아리, 예, 이것은 다 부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 바로 로마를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부분은 쇠로 돼 있고 또 다른 한 부분은 진흙으로 되어 있어서 서로 섞이지 않는 나라들, 이는 여러 왕들의 시대를 각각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오 절 말씀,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이렇게 한 큰 신상이 있었는데 한 돌이 나와서 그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발을 갖다 탁 쳐서 부숴버린 거예요. 부쉈더니 그 위에 쇠와 구리와 은과 금으로 만들어진 그 우상 전체가 다 부서졌다, 이렇게 또 말하고 있어요. 그것에 대한 해석을 또 말해 주십니다. 이십 아니죠? 사십삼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시작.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은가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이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릴 것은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아멘. 자, 그림을 보면은요, 이 신상의 발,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그 부분을 한 돌이 산에서부터 내려와서 쾅 쳐서 무너뜨리자 금신상 전체가 다 무너져 부서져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돌은 어, 태산을 이루고 온 세계에 가득할 것이다. 이에 대해서 이 하늘의 하나님께서 망하지 않는 영원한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예, 이렇게 또 해석을 해주고 있어요. 자, 이게 바벨론 나라의 왕 느부갓네살이 보았었던 꿈, 그리고 이에 대한 해석의 내용들입니다. 한 세 가지로 정리하도록 할게요. 그림은 여기까지만 보고요. 절대로, 아, 첫째로 지금 이 꿈을 보니까는 어, 바벨론 왕이 지금 세워져 있는데 큰 나라, 순금과 같은 영광스러운 나라로 지금 서 있는데, 이것은 스스로 자기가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왕으로 세우시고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맡겨 주셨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영원한 것이 아니라 왕 이후에 조금 못한 다른 제국이 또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도 영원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또 놋과 같은 나라가 또 일어날 것이다. 그것도 영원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또 쇠와 같은 나라가 일어날 것이고, 또 그것도 영원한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쇠와 진흙이 합하지만은 섞이지 않는 여러 나라의 시대가 또 있을 것이다. 근데 그것도 영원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 인간 나라 역사와 왕들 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죠. 인간 나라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왕들의 세워지고 또 폐위되는 것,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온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것이 우연 아닙니다. 혹은 어떤 큰 지도자가 이렇게 잘 통치해서 되는 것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의 인생들, 각 사람의 인생도 그냥 우연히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혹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 우리의 계획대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위에 인간 나라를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주권과 또 계획하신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이 주권자다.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들 삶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연이라고 그냥 지나서는 안 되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허락된 뜻이라는 것을 우리 기억하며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뜻 안에 지금의 모든 상황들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건, 상황, 처지 보면서 절망할 것이 아니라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내게 지금 맡겨주신 어떤 높은 지위가 있어요. 어떤 권한이 있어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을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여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뜻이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그 뜻을 찾아가면서 그 뜻대로 사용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면서 인생을 해석하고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세상 나라들, 이 지금 장래 될 일들, 제국들이 앞으로 쭉 세워질 건데 그 일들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근데 이 모든 나라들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다 어떤 한 부분적인 허락된 기간 동안만 세워지고 그리고 다 무너지고 그 이후에는 이 모든 인간 나라들도 결국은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영원히 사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은 지나면은 끝나는 거, 우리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인간 나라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큰 제국들이 있었죠. 근데 그 제국들이 영원히 영광스럽게 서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보여주는 제국들이 있는데 어, 바벨론, 그리고 메데 페르시아, 뭐 헬라, 그리스, 지금 그 나라들 완전히 무너져 없어진 나라들도 있지만은 힘없는 나라들도 있고 영원하지가 않은 거죠. 그리고요, 인간 역사도 마침내 종말이 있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세상 나라 역사 끝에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한 나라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 말씀하세요. 그 한 돌이 인간의 아, 그 세워진 큰 신상에 발을 쳐서 무너뜨리는 것처럼 이 나라, 이 인간 나라가 종말이 있을 거고, 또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한 나라를 세우시겠다 말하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하신 바 저 영원한 나라 천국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나라를 바라봐야지 무너질 이 땅의 영광, 이 땅의 나라를 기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땅 사는 동안 영원한 나라, 그것을 소유하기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